슬라이딩 커버나 커버를 장착하면 여기 고무 때문에 좀 열기가 힘들어요. 그쵸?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아니, 바로 준비하셨나봐요, 멘트를.
일 달러에 네 개, 일 달러에 네 개 주고 샀는데,
또 알리인가요?
네, 이렇게 붙이면은 잡고 걸리기가 편할 것 같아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구독자분들이 <laughs> 궁금해할까요?
근데 이거 좀 많이 불편해.
그래요?
음.
근데 왜 네 개나 필요해? 한 개만 붙이면 되는데?
네 개 세트로 파니까. 뭐? 괜찮지?
뭔 소리야?
아까보다. 어?
나는 여기에 붙인다는 건 줄 알았네.
아니, 여기가 미끄러, 미끄러우면서 이게 지지력이 잘 안 되니까 이거를 붙임으로써 잡고
아, 아, 그럼 나머지는 구독자분들 카페 놀러 왔을 때 세 개 나눔하면 되겠다.
이렇게 잡고, 어, 뭐 필요하신 분 있으면은 편하다. 잡고 이렇게.
나도 한번 해볼게. 나도 한번 해볼게.
너는 힘들다. <laughs>
<laughs> 어? 아, 내가 영상 찍고 있어서 그래. 조금 무거운데?
이렇게 잡고 열고 트렁크 열었지.
응.
그러면은
음. 나는 열일 없을 것 같아.
어?
<laughs> 근데 너무 힘줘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잘 된다 이제. 요령을 찾았어. 처음보다 확실히 나.
아니, 팔 펌핑 되셨다고요.
어. 훨씬 나. 많이 불편했어 이게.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니까 되는 거지.
어.
이거 세 개, 세 개 남았는데 혹시 가게 놀러 오시는 분 있으면 제가 그냥 하나씩 드릴게요.
이거는?
필요하신 분 있으면.
어, 좋다, 좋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잘 되네.
야, 맞아. 응. 안녕하세요.
나 개인.
우와.
이거 내가 내가 산 거야. 내 돈 내산.
와. <laughs> 아, 우와.
아, 너 거야?
아니, 세차에 되게 진심이신가 봐요. 아, 아, 아.
완전 진심이에요. 전에 세차를 좀 잘 해놔가지고 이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이쁘게 맺히래요. 그러니까 재현이 차에 물 뿌리면은 아마 촥 달라붙을 거예요.
용품이 또 제대로시네. 그러게, 물방울이 진짜 이렇게 맺혀있네.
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내 것도 그냥 이렇게 돼 있던 것 같은데?
뭐야?
물방울이 맺 원래 맺혀 있는 거야.
달라. <laughs> 원래 거품이 흰색이잖아. 초록색이다? 한 오십 번 정도 펌핑해야 돼. 봐봐라.
오!
와! <laughs> 이거 쓰는 비용도 장난 아니겠다. 비싸죠?
그래도 밖에 나가서 막 술 먹고 하는 것보다 싸요. 술을 안 마셔가지고.
<laughs> 근데 내일 비 온대요.
아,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이거 세차하고 비 맞으면은 그냥 깨끗해요.
아.
차가 완전 흙탕물인 상태에서 비 맞으면 더 더러워지는데 깨끗한 상태에서 맞으면은 다 그냥.
이거
내부 세차도 열심히 하세요?
하긴 하는데 더러워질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털보님도 있으시네.
옛날에 쓰던 거 그 타입이랑 마칸 타입 때 쓰던 건데, 근데 그 이후로 안 썼어.
어. 오, 어, 그러니까요. 제가 저희 결혼하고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맞아. 전 어.
이 가방 있으니까 좀 세차하는 사람 같아.
옛날에는 이렇게 진심으로 했었는데 자동 세차가 편해.
어. 아, 우와! <laughs>
어, 뭐야? 연결돼 있네?
이거 뿌리고 내가 이거 갖다 줄게. 그거 전체 한번 뿌리고 있어.
오케이.
어, 이 이템을 받아왔습니다. 이게 뭐, 뭐라고 그랬죠?
이거 pre-wash. 처음에 뭐 불려주고 세척하고 그런 용도 같은데.
아.
근데 내 차가 깨끗한 편이라서 지금 아닌가?
아니야. 근데 친구분이 보시기에는 엄청 더럽다고 할 수도 있어요. 재밌어?
아니?
<laughs>
한 오십 번 펌프질 한 다음에 이렇게 쫙 뿌린 다음에 이거 굵은 걸로 여기 쓱 닦고 얇은 걸로 여기 이렇게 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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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털보님 이런 거 닦는 거 처음 봐요.
내 감정은 맞진 않아.
그냥 깨끗해지는 기분 들어?
마음이 깨끗해지긴 하다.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지금 힘드시잖아요. 근데 좋다. 좀 힐링되는 것 같아.
음.
에이에스엠알.
고압수 뿌리고 폼건 한 다음에 이런데 막 틈 사이 있잖아.
어.
이렇게 이런데 이렇게 이렇게 다 닦아줘. 이거를.
아.
닦아야 되나?
<laughs>
닦아야지.
좀 깨끗해진 것 같아.
벌써? 그냥 이런 거 처음 해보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얼룩 같은 게 좀 지워진 느낌?
음.
이렇게만 해도 좀 깔끔해지지 않을까? 색이 더 검정된 느낌이 아니야? 아닌가?
아, 뿌듯하신가 보다.
이거는 근데 굳이?
<laughs> 그거 하랬잖아.
됐어. 귀찮아.
아, 빨리 해.
나 근데 이걸로 밀어버리려고.
안 돼! 그런 거 쓰면 안 돼요.
이게 편한데.
안 돼!
이거 쓰면 안 되는 건가?
안 돼, 친구, 안 돼, 친구가 뭐라 할 것 같아.
안 사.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다.
혹시 제 차는 따로 안 해주시나요? <laughs>
미래차는 새 차보다 이렇게 새 차로 바꿔야지. <laughs> 테슬라 이런 걸로. 모델 쓰리랑 모델 와이.
오늘 저희가 테슬라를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자꾸 저 소리를 하네요.
잠깐만.
이게 휴대 네.
화장도 했어?
뭐 화장실?
이거.
뭐?
아, 폰 뿌리고 하는 거야?
어, 그러면.
아, 아 그래도 돼.
지금 잘못하신 것 같은데.
알았어요.
내 차에는 정답이 없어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내가 같이 해줄게.
어.
아, 역시 장비가 다릅니다.
너처럼 그렇게 머리, 사람 머리 감듯이 힘줘서 하면 안 되는데.
아, 그래?
경차라서 지수 완전 잘 된단 말이야.
어.
아까 저걸로 하려고 그랬어요.
뭐로?
저기 있는 브러쉬.
어, 저, 저걸로 하면은 진짜 작살 나는데.
최악이죠? <laughs> 그런 데는 어떻게 해야 돼?
아, 아예 안 닦아. 안 닦아?
뭐가 더 남은 건가요?
몰라.
<laughs>
어, 우리 코팅하면 돼. 어, 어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은 저거 되는 건 아니야. 아,
아, 그 물 또르르 그건가요?
예, 예, 그거예요.
아, 어, 진짜 또르르 나온다.
어. 코팅이 됐네.
오, 다르네.
어.
그럼 내일 비 맞아도 괜찮겠다.
어.
이게 나요.
와, 빛, 빛깔이 달라. 한번 보세요. 진짜, 오, 달라, 달라.
어. 세차 됐어, 세차.
한 시간 했다 그랬나?
아, 딱 한 시간.
아 진짜 초스피드 세차.
한 시간 진짜 넉넉하게 한 거 아니야?
엄청 오래 했는데?
전 마음 편히 세 시간씩 그렇게 하고 벽 잡고 하면 네 시간 넘게 하는
와, 세 시간이요?
근데 여기 예약하는 비용보다 그 손세차 맡기는 비용이 더 싸지 않나?
아 이제 그냥 내가 하면서 이제 기뻐하는 그 맛에 하는 거지 뭐.
아우.
물기를
닦았어.
어, 대, 너무 대충 했나 봐요. <laughs> 마음에 안 드셨어. 지금 다 한 거 아닌가요?
응, 잘했어. 기다리고 있어.
프로님이 한 건 아무것도 없네요.
응.
근데 이렇게 땀이. <laughs> 뿌듯해요?
응.
다음에 또 하실 건가요?
아니? 다음에 안 하지.
<laughs> 아니, 친구가 같이 하자고 하면 혹시 그래도 안 하나요?
<laughs> 안 하지. 나는 그래서 삼십 분만 예약하고, 아니면 밖에서 대충 해.
왜 여기 게러, 게러지 좋았잖아요.
그렇긴 한데 난 별로 하는 게 없으니까.
그래도 이 광택 좀 보세요. 딱딱딱딱딱딱딱. 근데 진짜 좋아.
차가 더 멋있어진 느낌이 있긴 하다.
어, 좀 그래.
거울, 거울 됐어. 이렇게 거울에서 이 광이 생겼잖아, 엄청 많이. 이거를 득광하셨네요라고 하는. <laughs>
아, 약간 세차 영화인가 봐요?
어, 그러니까.
네, 어.
아, 어.
그 세차장 사장님이 그렇게 댓글을 달으시더라고요. 어, 이제 뒷타이어랑 한번 비교해봐.
어, 타이어 봐.
타이어는 이거 발랐대. 어. 이게 방금 바른 거고, 이게 안 바른 거.
아, 달라, 달라, 달라. 여기도 득강하셨네요?
<laughs> 이쁘다잉.
다르다잉. 앞으로 빼는 게 된다고? 와! 완전 테슬라 아니야?
아, 진짜 이거 잘 쓰겠다.
잘 안 써. 왜?
왜 주차 빼기 힘들 때?
그럴 때 쓰면 좋기는 한데 또 이게 너무 좁으면은 센서가 안 들어가, 막 안 들어가.
아, 우와.
이 정도면 이렇게 좋은데.
괜찮다.
오, 짱이다. 무쏘는 이런 기능 없나요?
없어.
아, 아쉽네요.
자, 계산.
어? 네.
내가 살라 했는데.
고맙습니다.
아, 아니, 방금 계산하기로 했잖아. 헐.
어, 이거 너무 좋네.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양심 없으세요, 영국털보님.
감사합니다. 아니야.